예, 안녕하세요. 예, 샨입니다. 네, 제가 클래시 로얄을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클래시 로얄을 다시 시작하게 돼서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클래시 로얄을 접는다고 했어요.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 네, 클래시 로얄은 다시 한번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시 한번만 클래시 로얄을 해보겠습니다. 소리를 좀 줄여야 할 것 같아요. 네, 다시 네, 촬영 잘 재미있게 클래시 로얄 한번 해보도록. 제가 저번에 1편에서 이름을 한다고 했는데 그 이름은 정했어요. 샨TV 채널 이름과 똑같이 할 예정이고요. 네, 제가 이제 사람들이랑 한판 했는데 그걸 네, 아쉽게도 졌어요. 제가 역시 전 크 알못입니다. 클래시 로얄을 겁나 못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카드가 하나도 못 얻었어. 기왕이면 카드 좀 하나 주지. 네, 어떻게 한번 다시 전투에 가서 내가 다 죽여버리겠어. 오, 또 잔인한가? 죄송해요. 또 어디서 나올 것인가? 그러면 우린 이거 뽑고 프린스래. 프린스 뽑아버리면, 오, 아처 미니언 뽑아? 뽑아? 그래, 뽑아봐. 그래, 뽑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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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미니언 뽑을 건데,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 화살 쏘네. 미안. 지성. 아, 지성이라고 할 줄 알았니? 안 죄송한 일도 안 죄송한다. 오케이, 머스킷병. 이쪽으로 치는 거 아니지, 니네. 네, 역시 비겁한 짓은 못합니다. 그래, 이 해골군단 나올 때 화살이 짱이다, 이 말이야. 네, 엘릭서 조금만 모을게요. 지금 엘릭서 10엘릭서 가나요? 자이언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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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공격하고 싶지만 일단은 프린스 하나 뽑고요. 프린스가 진짜 개꿀이어가지고 저는 프린스 맨날 뽑아요. 프린스 좋죠. 저 프린스 진짜 좋아하거든.
저 호그라이더도 진짜 좋아하는데 프린스가 엄청 또 좋더라고요. 프린스가 공격 데미지가 좋아가지고 체력은 뭐 그렇게 세다고 할 수는 없는데 공격 데미지 좋잖아요. 그러면 된 거예요. 아셨습니까 여러분들? Fireball을 너한테 날려줄게. Fire in the hole. 화살을 발포해서 나 죽여버려. 너무 잔인하다. 아, 네, 샨TV는 건전한 유튜버입니다. 프린스 어디다 뽑을 것인가? 아, 모르겠다. 뽑고 자이언트 뽑고 뽑고 뽑고. 안녕하세요. 뽑고 이것까지 뽑아주시고. 지금 닥치는 대로 뽑고 있어. 이게 이 다리 무조건 막아라 얘들아. 야, 사수해. 사수 사수 본방사수 샨TV 본방사수. 갑자기 갑분광. 프린스 2명 가나요? 프린스 2명 가자. 와, 이거 프린스 2명은 레전드인데. 야, 얘네 다구리 친다, 다구리 친다. 야, 야. 화살 쏴서 맞고. 얘는 어디를 가니? 프린스는 뭐야. 오케이, 자이언트 보내주시고요. 아, 야, 이 자이언트 미쳤나, 이거 거기로 가, 이씨. 이렇게 파이어 한번 던지고, 아처 소환하고. 이건 이겨야죠. 안 이기면 안 됩니다, 이거는. 뭐 상대방 자이언트 뽑았는데, 이거는 어차피 이겼다, 이 말이야. You die. 근데 잘하진 못했네요. 네, 잘하지 못했네요. 오케이, 실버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그 다이아가 많아가지고 이걸로 열면 될 것 같은데 과연 뭐가 나올까요? 골드. 오, 고블린 나이스 했다. 나이트 했다. 아, 여기서 제일 안 좋은 게 뭐가 있지? 머스킷병 뭐 그렇게 좋진 않죠. 세 마리인가? 맞다, 얘네 세 마리지. 머스킷이랑 바꿀게요. 자이언트 업그레이드 해주고. 네, 이거 한 판 더 가려고 했는데, 이번에 제가 클래시를 접고 다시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한 판만 하고, 네, 3화에서는, 네, 3화나 4화에서 이제 맨날 두 판씩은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지을 거고요. 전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